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 오늘은 성공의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혁신은 리더와 추종자를 구분하는 것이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목표를 향해 가는 여정에서 끊임없이 의문을 품고 도전하라. 의문 속에 혁신이 싹 트기 때문이다. 때로는 사람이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를 통해 진정 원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직관을 믿고 나아가세요. 단기적인 잔잔함보다 장기적인 성장을 추구하라. 당신의 노력은 나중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실패는 단지 도약을 위한 발판일 뿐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이다. 열정이 없다면 인생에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열정을 쫓아라. 그것이 곧 성공의 열쇠이다. 창의성은 단순히 무엇인가를 연결하는 것이다. 당신이 얼마나 연결할 수 있느냐에 따라 새로운 것이 탄생합니다. 끝없는 호기심과 불굴의 의지가 당신을 어디로 데려갈지 모르지만 그것은 반드시 가치 있는 곳일 것입니다. 위대한 일들은 우연이 아닌 의도적인 선택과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입니다. 오늘부터 당신만의 혁신을 시작하세요. 단 한 번의 실패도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아라. 당신의 실패는 곧 성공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이 미래를 창조합니다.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게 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혁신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사람이 창조하는 것이다. 그러니 돈이 아닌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이 되어라. 결과에 집중하기보다는 과정을 즐기세요. 성장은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당신의 비전과 목표에 충실해라. 그것이 당신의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이다. 그러니 당신만의 미래를 창조하세요. 계속해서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자기 개발에 대한 투자는 가장 큰 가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두려움에 맞서 싸우세요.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강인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변화를 통해 성장과 진보가 이루어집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용기를 가지세요. 그 어떤 작은 행동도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최선을 다하세요. 작은 성공들이 결국 큰 성공을 이끄는 법입니다. 강한 신념을 가지고 꿈을 실현하세요. 신념이 없는 열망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감사의 마음은 더 큰 성공을 불러옵니다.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믿음은 기적을 현실로 바꾸는 힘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 매일의 선택에 신중하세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고 믿으세요. 그 이유는 나중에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제한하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어려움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모험심을 발휘하세요. 안전한 길만 걷기보다는 도전 속에서 배워나가세요. 세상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스스로 기대하세요. 당신의 목표를 높게 설정하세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하세요. 현재에 충실할 때 인생은 빛나기 시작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실현할 계획을 세우세요. 계획 없는 꿈은 그저 환상에 불과합니다. 내면의 소리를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의 직관은 가장 강력한 가이드입니다. 주변의 잡음에 흔들리지 마세요. 오로지 당신의 길에 집중하세요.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 답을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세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당신의 행동과 반응입니다. 위대한 꿈을 꾸세요. 꿈이 없다면 당신의 열정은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작은 걸음들이 모여 큰 도전을 이룰 것입니다. 당신의 진실한 자아를 믿으세요. 나와 다른 사람과의 비교는 그만두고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서 당신의 인생을 살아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내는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인내할 때 당신은 더욱 단단해지고 성숙해집니다. 오늘의 당신이 겪는 고난은 내일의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불확실성 속에서 발견되는 기회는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인 교훈을 찾으세요. 그것이 당신을 한 단계 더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